안녕하세요, 삼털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뵙죠? 제가 요즘에 뭘 좀 준비를 한다고 낚시를 잘 못 왔어요. 그래서 한 2주 동안은 지금 낚시를 쉰 것 같고요. 시즌에 2주 쉬었으면 많이 쉰 거죠. 지금 해무가 엄청나요. 그래서 주변에 한 가시거리가 한 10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도 농어를 잡으려고 왔고요. 일단 제가 늦은 이유가 바로 요것 때문이에요. 제가 이 2주 동안 그 레저보트 조정 면허 2급을 따기 위해 가지고 시험도 보고 연수도 받고 또 실기 시험도 보고 하는 시간이 한 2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낚시도 못 다녔고 지금 그래가지고 제 엔진을 원래 4마력을 이용을 했었는데 지금 9.9마력을 이용을 해가지고 훨씬 포인트 이동이 빨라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농어를 더 많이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은 하는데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너무 죄송해요. 영상을 자주 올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것저것 준비한다고 이렇게 좀 늦었습니다. 너무 죄송하고, 근데 사실은 별로 기다리지도 않잖아요. 그죠? 자, 서론은 여기까지만 하고서 한번 낚시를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낚시를 시작하러 가볼게요. 오, 히트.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지금 두 마리째 농어 히트했습니다. 첫 농어는 카메라가 틀어지지가 않아가지고. 그렇죠. 오늘 물이 엄청나게 맑은데 그래도 농어가 네 마리 붙어 있네요. 어우씨, 힘 너무 쓴다. 이씨. 그만 나와. 너 작잖아. 오호, 오호호. 와, 얘 뭐야? 사이즈 좀 될라나? 왜 이렇게 힘써?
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이야, 야, 와, 드랙소리 감탄사가 나옵니다. 이야, 아, 이거 사이즈 되는데?
오!
자, 7자 이상, 무조건 7자 이상.
오전 6시 10분입니다.
7자 이상 맞습니다. 야, 나이스 사이즈. 우후. 와, 8자다. 야. 우후. 나이스 사이즈. 우후. 야, 이게 얼마나 사이즈 좋은 농어인가요? 작년에도, 와, 이게 사이즈가 좋은 게 안 나오더니. 아, 맞다. 나 여기 놨지? 자, 이렇게 사이즈 좋은 농어가 나왔습니다. 야, 빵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 야, 씨. 아, 왠지 힘을 그렇게 쓰더라. 유후! 자, 이런 사이즈. 아, 진짜 카메라 돌아가고 난리 났네. 자, 이런 사이즈 농어 나왔습니다. 진짜 빵 봐요, 빵. 자, 기맥히네, 기맥혀요. 아, 진짜 간만에 좋은 사이즈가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야, 너 좀 풀르고. 자, 히트. 자, 세 번째 농어 히트했습니다. 아니야, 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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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러면 안 돼. 에이씨, 너 그럴 줄 알았어, 씨. 놀래미! 이씨. 집에 가. 뭐라고요?
예, 농어 나와요. 지금 2마리 잡았어요. 70. 아이, 쫓아내시면서 뭐 보여달래요. 쫓아내면서. 대시요! 나가라면서요. 나가라면서. <laughs> 많이 잡으면 하나 드릴게요. 자, 여기 어민분이 여기 양어장이라고 나가라고 하시는데, 농어 잡은 거 보여드리니까 농어 많이 잡으면 한 마리 달라고 그냥 가시네요. 낚시하라고. <laughs> 이게 인심이 좋은 건지 <laughs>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낚시를 더 하라네요. 해도 된다네요. 농어야? 이 앞에서? 일단 힘은 농어 맞는데? 근데 아이씨, 너 놀래미 같다 너. 하는 꼬라지가. 야, 광어가. 야, 너도 잡온데? <laughs> 넌 빠지기 딱 좋다. 야, 너 빠지면 보내줄게.
어!
너 빠지면 보내줄게, 진짜. 한 번만 더 기회 준다. 그렇지! 잘 가! 자, 세 번째 농어 히트했습니다. 사이즈는 깔따구 같고요. 지금 완전 간조, 지금 정조 타임이라 사실 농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아, 감사할 따름이네요, 진짜. 자, 오늘 세 번째 보는 농어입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어허, 어허. 조금 바늘이 하나밖에 안 걸렸거든요.
이럴 때는 조금 위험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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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아니, 아니. 어허, 두 개 아니네. 살살 오세요. 그만 오셔요. 오셔요, 오셔요. 이리 오셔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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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세 번째 농어입니다. 사이즈는 뭐 50 조금 넘어서 60까지는 안 될 것 같네요. 자, 히트. 자, 너도 집에 가. 자, 네 번째 농어 히트했습니다. 사이즈는 좋은데 왜 힘을 못 써? 오호호호. 좋습니다. 사이즈는 7자는 안 되겠네요. 아, 이씨. 너 만나려고 4시간 기다렸다. 아이고. 자, 네 번째 농어입니다. 아, 이거 흉터가 좀 있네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한 6자 정도 되겠네요. 아, 이제 물때가 됐으니까 그래도 한 두 마리 정도는 더 보지 않을까요? 제가 오늘 사용할 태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릴은, 자, 요거는 지금 다이와라는 일본 제품의 그 릴인데요. 한 3000번 정도 되는 LT3000이라고 써있네요. 3000번 정도 되는 릴을 사용을 하고요. 자, 로드의 경우에는 지금 8.6피트의 로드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인은 자, 1호. 자, 1호 합사를 이용을 하고 있죠. 자, 요즘에 조금 이제 시마노사에서 나오는 핏불이라고 하는 합사가 있는데, 거기 조금 저렴하고 이제 강도도 제가 사용해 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1호를 사용을 했고요. 자, 그리고 쇼크 리더는 20lb짜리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21lb짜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minnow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오피싱의 따오기, 아마 제 주력 minnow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떼농어 만날 때도 이제 이 따오기의 역할이 좀 컸고요. 그래도 좀 저한테는 좀 특별한 minnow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농어는 지금 한 4마리 정도 잡았고, 5마리를 히트는 했는데 한 마리는 놓치고, 좀 놓친 고기가 크다고 좀 컸던 것 같아요. 힘을 막 쓰다가 그래서 털려버렸는데, 그 녀석 이후로 지금 입질이 없네요. 그래가지고 자, 몸도 지치고 해가지고 자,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